혹시 나무로 만든 사자로 섬나라 전체를 정복한 장군 이야기 들어보셨어요? 오늘은 한국 역사상 가장 기발하고도 어찌 보면 가장 기묘했던 군사전술을 파헤쳐 볼 겁니다. 바로 신라의 이사부 장군 이야기죠.
자, 한번 제대로 들여다볼까요? 때는 서기 512년 이사부 장군이 아주 강력한 섬나라 우산국을 정복하라는 임무를 받습니다. 그런데 그의 비밀병기, 이게 진짜 기가 막힙니다. 칼이나 활이 아니었어요. 바로 나무로 만든 동밀이라니? 이게 말이 되나요?
네, 바로 이 기묘한 무기, 나무사자. 이게 오늘 이야기의 첫 번째 핵심인데요. 아니, 대체 왜 이런 무기를 쓴 걸까요? 그때 신라 입장에선 동해안의 안정이 정말 절실했거든요. 그런데 이 우산국 사람들, 이게 보통이 아니었던 거예요. 당시 기록에도 사납고 용맹하다고 나올 정도였으니까요. 이건 뭐 정면으로 붙어서는 쉽게 이길 상대가 아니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사부는 정면 대결을 피한 겁니다. 대신에 섬 사람들이 평생 본 적도 들어본 적도 없는 무언가를 배에 가득 싣고 나타난 거죠. 거대하고 아주 무섭게 생긴 나무 사자들을요. 정말 상상도 못할 발상이었죠.
근데 많고 많은 동물 중에 왜 하필 사자였을까요? 곰도 있고 호랑이도 있잖아요. 바로 이 왜 사자인가 하는 점에 이사부 전략의 천재성이 숨어 있습니다.
핵심은 정보의 격차, 바로 그거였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우산국은 섬이잖아요. 고립되어 있었죠. 사자라는 동물을 알 리가 없었어요. 그런데 당시 신라에서는요, 막 실크로드를 통해 불교가 들어오면서 사자가 부처님을 지키는 아주 강력하고 신성한 동물이라는 인식이 퍼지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사부는 그냥 무서운 동물을 쓴 게 아니에요. 완전히 새로운 종교적 상징이 가진 그 심리적인 힘, 그 아우라를 무기로 만든 겁니다. 와, 이건 진짜 상대방의 두려움과 믿음을 완벽하게 깨뜨려 본 거죠.
이게 그냥 운 좋게 먹힌 속임수가 아니었다는 거죠. 상대의 마음을 정확히 읽고 그걸 이용한 고도의 전략, 바로 이게 명장과 보통 장수를 가르는 차이 아니겠습니까? 자, 그럼 이 전략이 실제로는 어떻게 펼쳐졌는지 한번 볼까요? 우리가 지금 쓰는 말로는 심리전이죠. 이사부는 이 심리전의 대가였던 겁니다. 사실 이런 식의 기만 전술은 당시 신라군이 꽤 즐겨 쓰던 전략이었다고도 해요.
계획은 아주 간단했지만 그 효과는 정말 어마어마했습니다. 먼저 섬 사람들 앞에 딱 나타나서 이 거대한 나무 사자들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고는 항복 안 하면 이 맹수들을 풀어서 너희를 다 멸망시켜버리겠다! 이렇게 위협한 거죠.
그런데 여기서 궁금한 게 생기죠. 아니, 왜 이 작은 섬 하나가 그렇게까지 중요했을까요? 사실 이 정복은요, 신라가 약소국에서 강대국으로 도약하는 거대한 계획의 아주 결정적인 한 수였습니다. 이사부가 등장하기 전에 신라는 솔직히 말해서 힘이 없었어요. 북쪽에 있는 저 막강한 고구려가 신라의 왕을 누가 할지까지 간섭할 정도로 거의 속국이나 다름없었죠.
바로 그때 지증왕이 한 젊은이를 눈여겨봅니다. 20대밖에 안 된 자신의 친척 이사부였죠. 그 가능성을 보고는 동쪽 국경 전체를 맡기는 정말 파격적인 결정을 내립니다.
그리고 우산국 정복은 그야말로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이 승리가 발판이 되어서 신라는 드디어 고구려의 그늘에서 벗어나 북쪽으로 뻗어나갈 힘을 얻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게 바로 훗날 삼국을 통일하는 위대한 여정의 첫걸음이 된 거죠.
자, 그런데 이 이야기는 1500년 전에 그냥 끝난 옛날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사부라는 인물이 남긴 흔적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아주 깊숙이 남아있거든요.
그 나무사자 전술 정말 기발하지 않나요? 그 기억이 어찌나 강렬했던지 오늘날 북청사자 노름이라는 아주 유명한 민속춤으로 남아서 이어지고 있고요. 심지어 강릉 지역에서는 이사부 장군을 동해를 지키는 수호신으로 모시기도 했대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점, 바로 이 사건을 계기로 울릉도와 독도가 우리 역사에 공식적으로 편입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실제로 이사부가 동해를 장악한 뒤로 무려 150년 동안 왜구의 침략 기록이 싹 사라졌다고 하니 그 영향력이 얼마나 대단했는지 짐작이 가시죠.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핵심은 이거예요. 이사부는 단순히 싸움만 잘하는 장수가 아니었다는 거. 신라 최초의 공식 역사서를 만들자고 왕에게 건의할 만큼 나라를 강하게 만드는 데는 군사력뿐만 아니라 문화와 역사의 힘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아는 그런 위대한 정치가였던 겁니다.
나무 사자라는 기발한 생각 하나가 통일왕국의 초석을 다지기까지 이사부의 이야기는 한 사람의 창의적인 전략이 어떻게 역사의 흐름을 통째로 바꿀 수 있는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의 나무 사자는 무엇인가요? 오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다음 분석도 기대해 주세요.